아니 너무 추억이고 블랙와 이새끼였어 이새끼 이새끼도 많이함 와 얘가 1대1 최강자임 진짜 근데 총이 구렸나? 뭐였지? 그 여기 총을 부착하는 거거든 총에 부착하는 거거든요? 뭐지 이거? 으이씨 이러면 안 하지 뭐야 무게급은 캐릭터 다 돼? 아 이거 벤이다 벽 그냥 두개 줬나? 막 깔았던 것 같은데 각자 두 개에서 전체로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카메라 어떻게 봤지? 아 씨발! 엄 엄! 아! 어우 씨발! 어디 감? 아씨 헷갈려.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어지럽다, 게임이. 원래 좀 어려운 게임이긴 해. 아니, 비지를 배나네? 그렇게 되게 영향력이 있던 것 같지 않은데. 그래도 이거 카메라 어떻게 봤지? 5번? 와! 이렇게 하면 좀 보였던 것 같아. 어? 어. 어. 아. 어. 아, 어. 씨 너무 어려워. 아니, 내가 왜 졌지? 아, 졌어 우리. 아, <laughs> 뭐가 재밌겠지? 리전 한 판? 관측 차단기가 뭐야? 아, 너무 어렵다. 헤드 어떻게 하는 거야? Oh 오, shit. 오, 아니 뭘 잡긴 했어 내가. T 초, 대 초, T 초 C. V가 뭐야? 아 너무 오랜만이라 예 미안합니다. 예, 예, 아, 왜안 뛰죠 이 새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아 씨. 어 리셋 안돼 하지마 어 나이스 교환 좋고요 아닌가 오지스 시발. 존나 부끄럽네. 뒤로 칠 게, 뒤로 빠질 게 아니었는데 아예. 아이스키 <laughs> <laughs> 아니 살다 살다 10분 걸리는 게임 처음해 보네. 나 오버워치 할 때도 10분은 안 걸렸는데, 뭐 드론이 안 보이냐? 아, 맞다. 룩, 아룩 받았는데 까먹었다. 와, 소리 졸라 커. 100으로 해놨더니 크네. 어, 오! 어, 어! 아이씨, 머리 맞았어. 아니, 내가 DMR인데 지는 게 맞음? 아, 왜 이렇게 잘 써? 이거 예쁘죠? 네. 하, 나 정도 하네. 음... 오! 보여주나? 와, 이긴 것 같은데? 와. 나도 이 정도 하거든. 어 씨. 나도 이 정도 하거든. 아니 내 뒤에 팀 있지 않았냐? 아니. 어, 난 줄. 내가 표적인 줄. 뭐 밟았는데? 어? 아. 어, 시, 어, 맞아 이게? 와 봐. 어. 아씨 몰라 파아왜 나만 망설이지 말걸 불비 아니면 슬래치긴 해 근데 2 층일 것 같은데 아 뭔데 계속 왜 덕갈려 있네 덕갈려 있는데 어떻게 지우냐 이거 <목소리> 그 뭐가 있는 것 같더라. 아, 왜 계속 눌러? 이거 아따와, 아, 따가 아, 어떻게 가 이걸? r e l o a d cover me. 10 seconds left. 오. 우! o o 뭐야 이게? 어? 아양 개어지러움. 안 잡힌대요 랭크. 드디어 잡히는구나. 랭 게임은 안 잡히는 걸로. 8분 걸렸어요. 아까 랭크는 21분 걸렸고. 적들이 어디서 올까? 어떡할지 이거? d <목소리도> <히스. 목소리도> 이왜 이렇게 많아? 아다 아. operator r e m 아, 4명 잡아 3명 잡았는데 근데 왜한 발밖에 안 나간 느낌이지? 아, 저 새끼 잡았으면 이긴 건데. 뭐뭐뭐 변할까? 뭐, 뭐, 뭐가 좋은? 전파 상대 뭐였지? 이야 <laughs> 만나겠다. <예아>, 여미. 맞있어요 <목소리> 아. 뭐야 저 새끼? <목소리> 너 막하는 거 아니야? 남아랑 한 거였어? 아아 아, 씨발 아아 아아 아억 오우 오우 쉣 오우 쉣 오우 쉣 왜이래 뭐야 큐 잡혔다며 매치 발견 너왜 안들어감? 그룹에서도? 와 큰일났다 아이맵 진짜 싫은데 이맵 지하에 있나? 야맵 오른쪽을 아니야 이쪽을 체크하자 없어 있잖아? 뭔데 탐지 의견 발 에? 아이 뭐 계속 탐지래, 시아. 뭐야 이거? 아, 아 필. 아, 해줘, 해줘, 이거 됐다. 뭐야 저 새끼 병신이야 뛰어. 나이스. 아, 설 되는구나. 설몇초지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 You have d 시바. 아, 씨발 맞다 왼쪽에 있었지. 애쉬 한 판도 응? 뭐야? 아씨, 아, 성강탄될 걸? 아, 녹 너무 오랜만이라. 아니, 애쉬로 잘만하는데내 애쉬로 왜 뺏어가? 어, 장난이야. 내 애쉬, 내 애쉬가 어딨니? 좀 픽을 늦게 하긴 했어. 사실, 애쉬 하기 싫었어. 예? 아, 손 깎고 있었는데, 이걸 나오네. 이걸 왜나옴 미친 아, 새끼. 와, 뭐야. 뭐야. 클래퍼콘 갖고 죽었다. 짝관인가? DMR인가? 완성! 나이스. 근데 내가 1등이 아니야? 금색깔! 어허, 아. 아, 징그러워. 캐슬 하지도 않는데. 무난하게 라이온한판 합시다. 아, 뭐야. 아이, 씨 너무 띠변태각 아니야? 아, 씨 아, 진짜 드론 한번안 까고 나간 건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four last operators standing. Oh, she's a chumro. 어 수마키어 투바로 비질 아다 어, 내가 하는 것들이다 뮤트 빼고 어? One of four remaining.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카 수마키어. 좋구요. 아, 나이스! 간갑시다. 야, 왜 우리 3명이야? 이런 개끼들, 아, 3명 에반데 아니, 아무래도 지고 있는데, 왜 뭐야? 이게... 저아씨 x 시 끊어 끊어, 개, 끊어. 아 그만, 그만. <목소리> 아이씨. 그만 보내 3대1? 우리가? 우리 3명으로 시작했는데? 아니, 티코 소리가 이렇게 컸나? 뭐야, 나이스, 아왜 이렇게 <목소리> 많이 절지 아. 요, 얘네...